오늘의 한뜻 기도, 시편 육 편 칠 절 말씀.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으로 잠시 묵상합니다. 하나님, 세상적 근심이 저희를 짓누릅니다. 이 근심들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자유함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주변에 육체의 질병, 또 특정 상황으로 인한 근심으로 인해서 한숨 짓는 누군가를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이 순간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둠 가운데 놓인 우리를 위하여 가장 어두운 곳으로 내려가셨던 예수님을 떠올립니다. 그분이 계시기에 우리가 빛으로 인도함을 받았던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게 하소서. 관련된 기도 제목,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